내가 평학이다.
동화돼.
아니, 대답 똑바로 하려나?
괜찮을 것 같은데?
아, 일단 한번 물어보자. 아, 알았어. 여기가 무엇이든 물어보면 다 대답해주는 곳 맞나요?
맞나요?
뭐야 뭐야 뭐야, 돌림 노래야? 어디서 낯이 익은 얼굴인데. 일로 와서 앉아봐봐. 일로 와봐. 하, 숭구리당당 숭당당 숭구리당당 숭당당 핫. 자, 그래, 점집에는 웬일이야?
어, 아니, 제가 이름이 그 배움이라고 있는데 요즘에 배움이라고 부르지를 않고 저를 프로 불편러라고 불러요.
라고 불러요.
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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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프로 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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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불편러? 야, 이거 발음 되게 어렵네.
저는 평소에 궁금한 것도 많고 배우고 싶은 게 많아가지고 이렇게 배우다 보니까 그 걸리는 것들이 너무 많은 거예요.
어, 이건 걸리는 것들은 싹 다 치워버려야 돼. 싹 다 갈아엎어주세요. 뽕짝뽕짝 띠띠짝띠짝 나비 하나. 아, 그래. 그래, 뭐, 뭐가 걸리는데?
아니 그냥 다 걸려요. 그래서 사회를 다 바꿔버리고 싶거든요. 아니 그랬더니 저를 이제 프로 불편러라고. <laughs>
프로 불편러라고.
아, 왜 자꾸 따라하는 거야? 살다 보면은 불편한 것도 변화가 필요한 것도 많지. 그래도 너 고민하고 있는 게 아주 그냥 기특한데 그래?
아니 그렇긴 한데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?
어떻게 하면 좋냐? 음, 점을 봐야지. 보자 보자, 한번 점을 보자. 주문을 외워보자. 야리야 하 야리야리리리야 후. 어? 점이 왜 안 되지? 아, 이거 너무 오래된 거여서 그렇구나. 새로운 점을 봐줄게. 자, 혼다 혼다 누가 온다. 자, 앞에 있는 깃발을 뽑아봐.
괜찮은데? 빨간색 원하는 것 같아.
아, 알았어. <laughs> 그럼 야, 이거 내가 뽑는 거냐 이거? <laughs> 빨간색?
어?
어? 은평시민대학?
우와, 그래. 은평시민대학에 가보면 되겠네. 거기에는 질문하는 학교와 다빈치 실험실이라는 곳이 있는데 거기서 너와 비슷한 친구들을 만날 수 있어. 아, 얘가
내가 봤을 때 얘가 더 문제인 것 같은데.
암튼 질문하는 학교에선 너는 불편러가 아니라 개선러가 될 거야. 천천히, 그치만 힘있게 사회를 변화시키는 개선러!
개선러!
계산아!
자, 이제 은평시민대학으로 가봐! 아, 그 전에 갈 때 얘도 같이 데려가. 햇빛 좀 쐬어, 알겠지?
알겠습니다. 그걸로 될까요? 근데 일단 먼저 데려갈게요. 감사합니다, 선생님.
감사합니다. 아, 빨리 가자.
이제 점을 봐줬으니까 돈을...
어? 어디가? 어디가?
야, 점을 봤으면 돈을 낼 거 아니야! 야, 마! 야! 이